오늘 말씀의 제목은 네 가지로 징벌받을 원인, 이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진노하셔서 네 가지로 유다 백성들을 징벌하시겠다고 하셨습니다. 자, 1절 말씀에 보면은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모세와 사무엘이 네 앞에 섰다 할지라도 내 마음은 이 백성을 향할 수 없나니 그들을 내 앞에서 쫓아내 보내라. 오늘 말씀의 첫째 떼지로는 모세와 사무엘의 기도에도 거둘 수 없는 하나님의 진노. 모세는 누구입니까? 구약시대의 최고의 능력 있는 종으로 쓰임을 받았습니다. 잘 아는 대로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신명기, 민수기, 성경 말씀, 모세 오경을 기록했고 또 400여 년 동안 이집트에서 종살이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해방시켜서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복지로 인도한 능력의 종이었습니다. 하나님이 그를 얼마나 아끼시고 사용하셨는지 이제 민수기 12장을 보겠습니다. 민수기 12장 215쪽쯤이에요. 민수기 12장 3절부터 보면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 하나님 앞에서 말씀을 순종하고 사람들에게 친절하고 잘해주는 것이 당시 지면에 있던 모든 사람보다 더했다. 그리고 또 7절 8절에 보면은 내 종 모세와는 그렇지 아니하니 그는 내 온 집에 충성함이라. 지금 왜 이 말씀을 하십니까? 모세가 구스 여인을 취하였습니다. 구스 여인은 흑인이기 때문에 거슬러 올라가면은 함의 자손들이라 그거예요. 가나안.
노아 홍수 때에 홍수가 끝나고 나서 노아가 먹지 말아야 할 술을 먹고 벌거숭이가 돼서 잠을 잘 때에 그걸 본 함은 아버지를 비난하고 셈과 야벳은 아버지를 잘 그 부끄러운 걸 덮어주고 위해줬는데, 그때 하나님께서 함의 자손들은 영원히 저주받을 것을 말씀했습니다. 근데 이 구스 여인이 12장 1절에 나오는 구스 여자가 바로 그 함의 자손이라 말이에요. 영원히 저주받을 함의 자손. 근데 하나님의 능력의 종이 돼가지고 그 여자를 취했어요. 그래서 모세의 누이 미리암과 아론이 비방을 했습니다. 1절에 보면. 뭐라고 비방합니까? 2절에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모세와만 말씀하셨느냐 우리와도 말씀하지 아니하셨느냐 하매 여호와께서 이 말을 들으셨더라. 모세, 지가 뭐 하나님의 종이야. 나도 하나님의 종이다. 나도 하나님께 말씀을 받고 선지자다. 미리암도 그러고 아론도 그러면서 모세의 바람직하지 않은 것을 비방을 했다 그거예요. 그러니까 그 말씀을 하나님이 들으시고 3절부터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 여호와께서 갑자기 모세와 아론과 미리암에게 이르시되 너희 세 사람은 회막으로 나아오라 하시니 그 세 사람이 나아가매 여호와께서 구름 기둥 가운데로부터 강림하사 장막문에 서시고 아론과 미리암을 부르시는지라. 그 두 사람이 나아가매 이르시되 내 말을 들으라. 너희 중에 선지자가 있으면 나 여호와가 환상으로 나를 그에게 알리기도 하고 꿈으로 그와 말하기도 하거니와 내 종 모세와는 그렇지 아니하니 그는 내 온 집에 충성함이라. 그와는 내가 대면하여 명백히 말하고 은밀한 말로 하지 아니하며 그는 또 여호와의 형상을 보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내 종 모세 비방하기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이렇게 하나님이 모세의 바람직하지 않은 것을 두둔하시면서 변호하시면서 인정하신 그런 모세예요. 그러나 그런 모세가 지금 예레미야 시대에 하나님의 진노 앞에 하나님 진노를 거두어 주시옵소서, 유다 백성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그렇게 청원하고 기도해도 들어주시지 않겠다는 거예요. 또 사무엘, 이스라엘 초대 왕국을 세우는데 공헌을 했고 사울왕을 세웠고 다윗왕을 기름 부어 세운 사무엘 선지자. 한마디로 사무엘상 2장을 보겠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사무엘은 하나님 앞에 사랑받고 인정받은 그런 종이었어요. 사무엘상 2장 26절입니다. 사무엘상 2장 26절 다 같이요. 아이 사무엘이 점점 자라매 여호와와 사람들에게 은총을 더욱 받더라. 보세요. 아이로 자라나는데도 자라나는 대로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은총을 더욱 받는, 어려서부터 하나님의 인정과 사랑 가운데 사역을 감당한 사무엘. 그 사무엘 선지자가 지금 예레미야 시대에 하나님 앞에 서서 진노를 거둬달라고, 유다 백성들을 불쌍히 여겨달라고 청원 기도를 해도 들어주시지 않겠다는 거예요. 또 모세와 사무엘이 합쳐서 하나님께 지금 유대 백성들을 사하여 주시라고 간청을 해도 그래도 들어주시지 않겠다는 거예요. 그만큼 지금 유다 백성들의 죄악이 하나님의 진노를 크게 한 겁니다. 예레미야서 15장 1절 다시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모세와 사무엘이 내 앞에 섰다 할지라도 내 마음은 이 백성을 향할 수 없나니 그들을 내 앞에서 쫓아내 보내라. 모세와 사무엘이 기도해도 거두실 수 없는 하나님의 진노를 말씀했습니다. 둘째 떼지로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네 가지 징벌을 내리시겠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2절부터 3절까지 보면 그들이 만일 내게 말하기를 우리가 어디로 나아가리요 하거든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그 다음에요, 죽을 자는 죽음으로 나아가고 칼을 받을 자는 칼로 나아가고 기근을 당할 자는 기근으로 나아가고 포로될 자는 포로됨으로 나아갈지니라 하셨다 하라. 유다 백성들의 모든 죄악의 경중에 따라서, 가볍고 중한 죄악에 따라서 죽음으로 나아갈 자는 죽는 벌을 내리시고, 또 칼로 나아갈 자는 칼로 상함을 입어가지고는 오늘날로 말하면 장애인이 되고 반신불수가 되게 해서 고통을 당하며 살게 하고, 또 기근을 당할 자는 흉년으로 양식이 없어가지고 먹을 것에 대한 고통을 당할 자는 그런 고통을 당하게 하시고, 또 포로로 잡혀갈 자에게는 포로로 잡혀가도록 유다 사람들의 어떤 죄악의 가볍고 무거움에 따라서 그렇게 하나님이 벌을 내리신다는 거예요. 네 가지로. 그러면서 3절에 또 말씀하셨습니다. 그 네 가지를 더 구체적으로 말씀하셨는데 3절에 여호와 말씀이니라 내가 그들을 네 가지로 벌하리니 곧 죽이는 칼과 전쟁을 통하든지 불행한 사건 사고든지 죽이는 칼로 징벌이 있고, 2번으로는 찢는 개와, 개라는 건 원래 어떤 동물입니까? 사람에게 속해서 주인을 섬기는 그런 일을 하는 게 개예요. 그러면 이건 뭐냐? 자기에게 속해가지고 자기의 은혜를 받고 자기의 사랑을 받고 자기를 잘 섬기던 그런 사람들이 돌변해가지고 물어뜯는 그런 것이 된다는 거예요. 오늘날 정치적으로 말하면 지금 최순실이가 가장 아끼고 키워준 것이 조카 장시호라는데, 지금 장시호가 최순실이가 나쁜 짓 한 그 증거 태블릿 PC를 제출했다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최순실이가 아주 인정하고 사랑하고 잘 키워주고, 또 장시호도 개처럼 최순실이 이모한테 순종하고 따르던 그런 관계였는데 이제 돌변해가지고 물어뜯는 개가 됐다 그거예요. 세 번째로는 삼켜 멸하는 공중의 새와, 들에서 어떤 재난을 당하고 환난을 당하니까 공중에 새들이 와서 독수리 떼가 와서 까마귀 떼가 와서 공격을 하면서 집어 먹는다는 거예요. 또 그 다음에 4번으로는 이제 들에서 짐승으로 할 것이다. 내나 잘 지내던 사람이 짐승처럼 돌변해가지고는 또 해를 끼치는 그런 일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네 가지 징벌, 2절에서도 죽음으로 나갈 자는 죽음으로, 칼을 받을 자는 칼로, 기근을 받을 자는 기근으로, 포로 될 자는 포로도, 또 3절에서도 죽이는 칼, 찢는 개, 삼켜 멸하는 공중의 새, 또 들의 짐승.
그들의 밥이 되고 그들에게 찢겨 뜯기고 고통을 당하도록 네 가지 징벌을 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하나님이 진노를 거두시지 않고 네 가지 징벌을 하시겠다는 그 원인적인 죄악은 무엇이었던가 그거예요. 원인적인 죄악 1번으로 4절에 보면은 유다왕 히스기야의 아들 므낫세가 예루살렘에 행한 것으로 말미암아 내가 그들을 세계 여러 민족 가운데 흩으리라. 므낫세의 죄악 때문에 이렇게 진노를 거두시지 않고 네 가지로 징벌하시겠다는 겁니다. 자, 므낫세는 또 누구인가? 열왕기 하 21장을 보겠습니다. 열왕기 하 21장. 히스기야는 이스라엘을 바로 세운 훌륭한 왕입니다. 근데 그 아들 므낫세가 왕이 돼가지고 자기 아버지가 이루어놓은 모든 신앙의 업적을 다 무너뜨리고 한마디로 말하면 우상 숭배의 대가가 됐어요. 열왕기하 21장 1절부터 보면 므낫세가 왕이 될 때 나이가 몇 살입니까? 12살. 그러니까 어린 사람이 이 12살이니까 어린 사람도 아니고 어린애죠. 어린애가 어떤 환경적 요인, 자기 아버지가 왕이라는 것 때문에 왕을 이어받았는데 55년간이나 다스렸습니다. 그런데 2절에 므낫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의 가증한 일을 따라서 그의 아버지 히스기야가 헐어버린 산당들을 다시 세우며 이스라엘 왕 아합의 행위를 따라 바알을 위하여 제단을 쌓으며 아세라 목상을 만들며 하늘의 일월 성신을 경배하여 섬기며 여호와께서 전에 이르시기를 내가 내 이름을 예루살렘에 두리라 하신 여호와의 성전에 제단들을 쌓고 또 여호와의 성전 두 마당에 하늘의 일월 성신을 위하여 제단을 쌓고 또 자기 아들을 불 가운데로 지나게 하며 점치며 사술을 행하며 신접한 자와 박수를 신임하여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많이 행하여 그 진노를 일으켰다. 또 자기가 만든 아로새긴 아세라 목상을 성전에 세웠더라. 그러니까는 잡신우상을 섬기는데도 하나 둘 섬긴 것이 아니고 무더기로 갔다가 그것도 또 다른 곳에서 섬긴 것도 아니고 5절에 보면 성전 두 마당에다가 하늘 일월성신을 위한 제단을 쌓고 성전 마당에서 신접한 자와 박수 무당들, 점쟁이네 그런 사람들을 데려다가 굿을 하고 점을 치고 또 그러면서도 하나님 섬긴다고 제사를 드리고 또 아로새긴 아세라 목상을 또 세우고 왕이 이렇게 나가니까 그 백성들까지도 9절에 보면은 열왕기하 21장 9절에요. 이 백성이 듣지 아니했고 므낫세의 꾀임을 받고 악을 행한 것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멸하신 여러 민족보다 더 심하였더라. 무슨 말씀입니까? 믿지 않는 이방 족속들이 우상 섬기며 하나님을 배반한 것보다도 더 악하게 유다 족속들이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을 배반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죄악이 예레미야 시대까지 계속 내려왔던 거예요. 우상 섬기는 죄악. 그래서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신으로 인정하는 건 하나님이 제일 진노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1계명, 2계명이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안에 있는 그 어떤 것의 형상도 만들지도 말고 섬기지도 말고 절하지도 말라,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그 다음에 징벌받을 원인 두 번째로는, 2번으로는 하나님을 버리고 물러갔다고 했습니다. 오늘 본문 15장 6절을 보면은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가 나를 버렸고 내게서 물러갔으므로 네게로 내 손을 펴서 너를 멸하였노니 이는 네가 뜻을 돌이키기에 지쳤음이로다. 하나님을 버리고 물러갔다 그거예요. 그러니까는 므낫세의 죄악, 므낫세는 이방신들을 섬기면서 우상을 섬기면서 또 하나님을 또 섬긴다고 했는데 이제 내려오면서 아예 하나님을 버리고 물러가면서 잡신 우상들을 섬기더라 그거예요. 하나님을 버리고 물러가면서. 그 다음에 세 번째 3번 죄악으로는 징벌받을 원인, 백성이 자기 길에서 돌이키지 않았다고 질책을 하셨습니다. 자, 7절을 보면은 내가 그들을 그 땅의 여러 성문에서 키로 까불로 그 자식을 끊어서 내 백성을 멸하였나니. 그 다음에요, 이는 그들이 자기들의 길에서 돌이키지 아니하였음이라. 이거예요. 제가 이따금 증거잖아요. 우리가 연약한 인생들인지라 잘못할 수도 있습니다. 죄악을 저질렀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걸 깨닫고 회개하고 돌이키는 것이 있어야 된다, 그거예요. 지금도 안타까운 건 그 박근혜 대통령, 최순실 현실적으로 일어난 일이니까 더 실감 있는 예를 드는 거예요. 그들 보라고요. 얼마나 잘못한 것이 드러나고 있는데도 자꾸 자기들은 잘못한 것 없다. 오히려 다른 사람들이 예? 덮어 씌우려고 그런다. 검사들이 이 강요해가지고 어쩔 수 없이 자백한 그런 것들 아니냐. 그렇게 핑계를 대면서 지금 우겨대고 있잖아요. 하나님께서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서도 우리 인생들이 연약한 자들이라 범죄할 줄을 알고 있어요. 그런데 그 잘못한 것을 깨닫는 것이 있어야 되고 회개하고 자기의 잘못된 길에서 돌이켜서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그런 일이 있어야 되는데 그것이 없다 그거예요, 유다 백성에게는. 그래서 그 네 가지 징벌을 내려가지고는 어떻게 됐습니까? 8절에 보니까 그들의 과부가 내 앞에 바다 모래보다 더 많아졌느니라. 물론 시적인 표현이지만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남자들이 다 전쟁이나 또는 불행한 사건 사고나 그런 걸로 해서 죽으니까 여자들 과부가 바다 모래보다도 더 많아졌다고 할 정도로 그렇게 과부들만 남았다는 거예요.
또 내가 대낮에 파멸시킬 자를 그들에게 데려다가 그들과 청년들의 어미를 쳐서 놀람과 두려움을 그들에게 갑자기 닥치게 하였으며, 또 그러면 그 어미들, 청년들, 과부들은 또 괜찮은가? 또 그들에게도 파멸시킬 자를 보내가지고는 갑자기 들이닥쳐서 다 벌을 받게 한다 그겁니다. 9절에는 일곱을 낳은 여인에게는 쇠약하여 기절하게 하며, 일곱 아들 잘 낳아서 아, 우리 가문이 번성하고 잘 되겠다 했는데 일곱 아들이 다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죽음을 당하고 나니까 쇠약하여 기절하게 됐다 그거예요. 까무라치게 됐다 그거예요. 대낮에 그 해가 떨어져서 그에게 수치와 근심을 당하게 하였느니라. 대낮에 그 해가 떨어졌다는 것은 자기 아들들이나 남편을 해처럼 떠받들고 믿고 살았다 그거죠. 자기 집안을 번성케 하고 빛내줄 해처럼 생각하고 했는데 그것들이 다 하나님의 진노로 벌을 받고 멸망을 당하고 그러니까, 그리고도 또 9절 끝에 보면 그 남은 자는 그들의 대적의 칼에 붙이리라. 그래서 남은 자들도 또다시 하나님의 진노를 면할 수 없이 이렇게 되었더라 그겁니다. 그러면 이런 역사적 사실을 통해서 우리는 어떻게 할 것인가? 그거예요. 언제나 우리는 어떻게 할 것인가? 자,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이렇게 네 가지로 진노받고 징벌받을 모세와 사무엘과 예레미야 선지자가 구한다 할지라도 들어주지 않고 진노하시고 징벌하시겠다는 이 세 가지 죄악, 그게 뭐죠? 므낫세가 행한 죄, 한마디로 뭐죠? 우상숭배죄. 하나님의 그 어떤 것을 신으로 인정해서는 안 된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 외에 그 어떤 것이 사람을 살게도 해주고 죽게도 만들고 복도 주고 화도 받고 그렇게 생각을 하면 그거는 그 신을 인정하고 섬기는 것이 되는 거예요. 조상님들도 살아계실 때 잘 섬기다가 돌아가시면 그걸로 아, 이제 모든 관계가 끊어졌구나.
믿음으로 하늘나라 가신 분들은 아, 하늘나라 가면 우리가 다시 기쁨으로 볼 수 있겠구나, 이런 정도지, 그 돌아가신 조상님네들이 어떤 생사화복에 조금이라도 영향을 미치는 걸로 생각하면 그건 우상숭배다 그거예요. 세계에 내놓으라 하는 신, 수많은 종교가 있지만 그 종교들의 신도 하나의 신이다. 그들도 생사화복을 주장하고 인간 세계에 어떤 영향력을 끼칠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한다면 그것도 우상숭배다 그겁니다. 오로지 만물의 창조주도 성삼위 하나님이시요, 우리의 생사화복을 주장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시요, 최후까지 경영하시고 심판하실 분도 하나님이시요, 우리의 구원의 주도 하나님이신 것, 이 사실만 믿고 순종해 나가야지 되는 거예요. 이번으로는 뭡니까? 혹시 잘못한 일이 있어서 하나님을 버리고 물러갔어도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된다. 한 번 그렇게 됐으니까 이제 돌이킬 수 없다. 그것이 마귀의 꼬임이에요. 마귀의 꼬임. 우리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베드로가 예수님께 그랬잖아요. 선생님, 어이, 형제가 저한테 죄를 지면 몇 번이나 용서해 주면 되겠습니까? 7번 하면 되겠습니까? 베드로도 7번 크게 생각해서 한 거예요. 근데 예수님 뭐라고 하셨죠? 아니다. 70번씩 7번이라도 용서해 줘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 말씀은 예수님 자신께서도 우리가 범죄한다 할지라도 회개만 하면 70번씩 7번, 70번씩 7번, 70번씩 7번이라도 용서해 주시겠다는 뜻이에요. 자신께서는 용서해 주시지 않으면서 베드로 보고만 너는 70번씩 7번씩 용서해 주라고 그렇게 말씀하셨겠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하나님의 그 어떤 것도 신으로 인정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는 하나님을 버리고 물러가면 안 돼요. 하나님 앞으로 자꾸 나아가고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고, 그러다가 잘못한 일이 있을 때는 잘못한 길에서 돌이켜서 회개하고 다시금 믿음과 말씀 순종의 자리에 서 나가는 겁니다. 그러면은 지금 모세, 사무엘, 예레미야가 간청해도 진노를 거두지 않고 벌하시겠다고 하셨는데, 이 말씀을 이제 바꾸면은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만 섬기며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아가며 또 잘못한 것이 있을 때는 잘못한 길에서 돌이켜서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다시 믿음과 말씀 순종의 자리로 돌아서면 온 세상 사람들이 다 들러붙어서 우리를 저주하고 우리를 해하려고 해도 그들 들어주시지 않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복을 내리시겠다는 뜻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